아우토크립트 한번 진단해 보겠습니다. 자, 아우토크립트는 최근 뭐 3개월 주가 차트를 보시면은 지난 8월 초에 주가가 거의 뭐 그쵸 한 2만원대, 2만원대까지 올라왔다가, 자, 근데 이제 8월 초 요 지점 이후에 계속 좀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한 12,000원대까지 쭉쭉 주가가 밀렸습니다. 자, 그 이후로는 계속 이렇게 좀 횡보세를 좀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애널리스트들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종목은 이제 목표 주가는 제시되지 않았는데요. 보통 이래 뭐 미래 성장형 산업 같은 경우에는 실적을 또 어느 정도 좀 가늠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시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컨센서스이기 때문에 이 증권사 리포트가 자주 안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 그런 종목들은 뭐 목표가를 제시하더라도 이렇게 또 컨센서스로 잡히지 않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그 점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장 거의 한 4.9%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니까 리포트가 뭐 그렇게 자주 나오지 않았죠. 가장 최근에 리포트 보니까 흑자 전환 고지가 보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적자였다가 이제는 실적이 이제 흑자로 전환되는 이런 구간인 것 같네요. 자, 그럼 요 리포트 핵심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우토크립트, 여러분들 뭐 그렇게 많이 알려진 종목은 아니죠. 그래서 이 회사는 뭘 하는 회사냐면은 이 차량 보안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인데요. 그래서 뭐 차량과 도로 그리고 인프라 간의 이런 통신이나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우리가 SDV라고 하죠. 그래서 SDV 시대에 필요한 차량 보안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아우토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현대자동차, 뭐 기아, 현대모비스 같은 이런 주요 완성차나 이제 부품사에 이제 공급을 하고요. 그래서 요즘 뭐 자율주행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뭐 자율주행이나 connected car 시대에 핵심 보안 솔루션을 바로 이 회사가 제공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상당히 이런 뭐 자율주행 connected car, 앞으로 자동차가 나아가야 할 이런 방향이죠. 그래서 그만큼 좀 기대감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줄 요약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로열티 매출 본격화로 3분기 BEP에 근접. BEP는 이제 손익분기점이죠. 네, 손익분기점에 근접하고 4분기에는 흑자 전환이 기대된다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우토 네크립트가 자동차 제조사나 이 통신사에 공급한 이 보안 기술 소프트웨어의 이 로열티 수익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발생하면서 2025년 이제 한 3분기쯤에는 손익분기점에 이제 거의 뭐 이제 도달하고 4분기에는 흑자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뭐 그동안 기술 투자 중심이었던 이 구조에서 기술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동안 비용이 많이 들고, 그렇죠. 이제 뭐 적자였죠. 근데 이제는 안정적인 수익이 창출되는 그런 전환점을 맞을 것으로 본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를 보면은 보호예수 소진 국면과 SDV 보안 수요로 주가 회복 모멘텀 마련 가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장 이후에 이 일정 기간 거래가 제한된 이 보호예수 물량이 시장에 이제 모두 이제 해소되는 시점이 오면은 저 매도 압력이 좀 줄어들겠죠. 거기에다가 또 이제 SDV 관련된 이 보안 수요가 이제 증가한 것과 이제 맞물리면서 주가가 반등할 모멘텀, 그러니까 상승 동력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공급 측, 그러니까 물량 부담이라는 이제 공급 측과 수요 측, 이제 산업 생산이라는 이 수요 측이 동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뭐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랫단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 포인트를 보면은 로열티 2호에서 6호 순차적 매출 반영 임박. 로열티가 이제 매출에 반영하는 게 또 임박했고, 3분기에는 손익분기점에 이제 근접하고 4분기에는 흑자 전환 가능성이 높다. 앞에서 우리 두 줄 요약에서 봤었죠. 뭐 보호예수 관련된 이야기, 뭐 이것도 우리 봤던 이야기고요. 그래서 뭐 보호예수 관련된 내용도 쭉 나오고 있고, 자, 그리고 사업 구조와 매출원 동력을 보면은 자동차 내부 IVS와 외부 V2X를 아우르는 보안 소프트웨어 공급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아우토크립트가 이 IVS는 차량 내부 네트워크 보안입니다. 차량 내부 네트워크 보안인 IVS로부터, 자, 이 V2X가 뭐냐면은 차량과 외부 간의 이제 통신 보안입니다.
자, 그래서 네, 이런 차량 내부 네트워크 보안부터 차량과 외부 간의 통신 보안까지 자동차 안팎의 전체 영역을 포괄하는 이제 통합 보안 소프트웨어를 이제 제공한다는 뜻, 뭐 그런 의미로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올 상반기 기준 매출 비중을 보면은 차량 내부 네트워크 보안인 IVS가 한 73%, 그리고 차량과 외부 간의 통신 보안 네, V2X가 한 26.8%의 네, 비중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네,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네, 실적 트렌드 가이던스 유지를 보면은 지난해는 영업이익이 180억 원 적자였죠. 네, 적자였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제 흑자 전환 고지가 보인다. 뭐 이런 이야기 하죠. 그래서 네, 그동안 그렇죠, 뭐 자, 이런저런 네, 이런 뭐 투자가 늘었죠. 기술 투자 중심이었던 구조에서 이제는 안정적인 수익이 창출되는 이런 전환점이다. 이렇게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적자였고요. 그래서 투자 포인트 네, 한번 살펴보면은 자, 완성차 생산 일정에 맞춘 로열티 매출이 본격화되고 있고 고마진 매출 믹스 개선으로 turnaround 가속화가 기대된다. 그래서 네, 이제 실적이 좀 좋아지는 이런 국면으로 될 거다. 이런 기대감이 있고요. 자, 그리고 글로벌 OEM 대상 보안 시스템 및 KMS 수주 확대, 자, 외형 성장 가시성이 상승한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을 대상으로 차량 보안 시스템과 암호키 관리 시스템, 암호키 관리 시스템 바로 이제 KMS입니다. 자, 이런 KMS를 연이어 이제 수주하면서 매출 성장에 확실한 기반이 마련되고 외형 확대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뭐 차량 보안 시스템이나 암호키 네, 관리 시스템 KMS 수주로 이제 외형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SDV 전환에서 보안 필수성 재확인했고 산업 구조상 중장기 성장 잠재력을 보유했다. 그래서 좀 이제 좀 길게 보더라도 아우토크립트의 성장은 이제 방향성은 네, 어느 정도 우상향할 거다. 이렇게 네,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리포트 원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상장 이후 주가는 부진했다. 뭐 이런 이야기 하죠. 하고 있고. 자, 그동안 이제 적자였습니다. 네, 적자였다가 이제 4분기에 흑자 전환하면서 2025년 올해는 이제 연간 영업 적자가 좀 많이 줄어들 거다. 그렇죠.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뭐 투자가 많았죠. 비용도 많이 들고. 그래서 기술 투자 중심이었던 구조에서 이제 안정적 수익이 창출될 거다. 이렇게 네, 보고 있고. 그리고 SDV 전환 중심에 있는 SW 소프트웨어 보안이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네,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SDV, 네, SDV 요 중심에는 이 소프트웨어 보안이 또 있고, 뭐 관련해서 아우토크립트의 네, 또 네, 좀 성장 잠재력을 네, 높은 성장 잠재력을 보유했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관련해서 여러 가지 좀 자료들이 많죠. 뭐 네, 리포트 원문에 보시면은 아우토크립트 그렇게 시장에 많이 알려진 회사는 아닌데 또 이해하신 데 필요한 이런 자료들이 많으니까요. 미래가이드앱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